새해의 소고. 시인 우백. 기다린 그날이 다가왔다. 햇살을 넘고 달빛을 비껴서 흥분된 인류의 입술에 색칠을 한다. 이글거리며 떠오르는 저 태양. 찬란한 그 광채로 역사를 새기고 인간의 생존을 계승해간다. 이날 아침에 번쩍이는 햇살은 365일을 수놓게 될 것이다. 가난과 질고에서 잠을 깨어라. 무지와 무능에서 벗어나라. 지혜와 능력으로 새 옷을 입으라. 고난, 험난한 인생을 아름답게 환희, 기쁨을 노래하게 될 것이다. 각박한 인생들아, 새해의 햇살을 깊이 호흡하라. 고마운 봄날의 꿈도 이루어지고 파릇한 새싹도 돋아나리라. 고목나무의 생명이 흐르고 꽃피고 열매를 맺으리라. 한 장의 달력을 넘길 때마다 앞동네 뒷마을의 경사가 줄지어 청춘 남녀들이 사랑하고 노인들의 풍악이 흘러나리라. 새해의 햇살을 깊이 마셔라.